여러분 뉴욕 오실 거잖아요. 환율이 미쳤는데도 피해갈 수 없는 곳, 백화점에 빵 사러 왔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와있는 명품관 같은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뉴욕은 미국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 여기는 그냥 하나의 유니버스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조금만 나가봐도 예를 들면 필라델피아, 보스턴 그런 데가 이제 개념이 없거나 쓰잘데기 없이 콧대가 높은 그런 전형적인 미국의 도시라고 볼 수 있고, 뉴욕은 진짜 melting pot, 좋던 싫던 모두가 하나로 버무려져서 살아가는 의정부 부대찌개 같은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동네에 나가보면 한국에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돈 벌어서 꿈에 그리던 도시 뉴욕에 딱 와서 파파고 돌려가면서 한국에서 잘 쓰지도 않는 구글맵 그거 보면서 피 같은 시간을 길에서 버리는 모습을 볼 때가 종종 있는데, 마음은 가서 도와드리고 싶지만 나의 추구미는 또 시크한 뉴요커니까 이러면 안 되겠다, 멀리서 지켜만 보던 제 자신을 반성하면서 오늘은 여러분의 알 권리 차원에서 제가 약 십 년간 뉴욕에서 살면서 알게 된 노하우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세계의 중심, 문화의 중심, 패션의 중심, 뉴욕에서 그 중심 소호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볼 수 있을까, 뭐 젊은 감성으로 번역하자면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소 하루 만에 깨기.
제 채널을 그동안 보셨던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보통은 제가 아낌바리를 많이 강조하는데 소호는 쇼핑의 유혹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힘듭니다. 대신 오늘은 시간을 아낌바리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짜드리는 이 동선대로만 움직이시면 하루가 뭐예요, 반나절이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영상에서 동선을 짜드리는 스팟들은 조금 젊은 스트리트 감성이 있는 그런 곳들이 대부분이고, 제 나이가 이제 뭐 사십 대 중반이지만 아직도 이런 브랜드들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월급이 아직 삼십 대 초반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옵션이 없어요. 그래서 저 이 유튜브로 정말 성공해야 되거든요. 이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어깨가 너무 무거운데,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너무 큰 힘이 되겠죠? 쇼핑 스팟들 플러스 한국인의 정, 덤으로 제가 에프앤비 당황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에프앤비는 뭐냐, 나는 알앤비밖에 모른다. Food and beverage, 먹을 거 먹을 거, 맛있는 커피집이라든지 디저트 가게 이런 것들도 소개를 좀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저 힘내라고 구독하셨잖아요. 그럼 제가 끝까지 책임을 집니다. 먹는 것뿐만 아니고 싸는 거, 사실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막 식은땀 흘리고 이러면 하루 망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소호에서 꽃길만 걸으시라고 괜찮은 public bathroom도 제가 몇 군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좀 딜레마인데, 소호는 또 멋쟁이 형들 누나들 구경하는 게 재밌거든요. 그러려면 금, 토, 일, 요 뭐 요럴 때가 좋은데, 그럼 몇몇 스토어들은 줄을 꽤 서야 된다. 길에서 시간 다 버리는 거죠. 아니면 나는 뭐 칠 거 치고 빠질 때 빠지겠다, 뭐 이런 분들은 이제 평일날 소호를 가시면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살짝 바이브가 다른 거죠, 동네가. 길에서 이제 쇼핑백 든 사람들끼리 너도 샀어? 나도 샀어? 뭐 <laughs> 이렇게 되는 건데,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요일을 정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어떤 분은 뭐 이쯤 돼갖고 뭐 네가 뭔데 뉴욕을 소개를 하냐, 미세스 뉴저지 손태영에서 다 보고 왔다, 뭐 이럴 수 있는데, 제 유튜브 채널 주소 혹시 아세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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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유튜브 점 컴 슬래시 골뱅이 엔와이씨.
이 핸들 돈 주고 산 거 아닙니다. 한국 대표로 받은 것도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골뱅이 엔와이씨는 존버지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왠지는 나도 몰라요. 내가 볼 때는 유튜브 쪽에서 뭐 도박을 했거나 실수를 해서 한 명 사직서 냈을 텐데, 그럼 왜 이 채널에 뉴욕 컨텐츠가 하나도 없냐? 그래서 지금 만들잖아요. 그리고 뉴욕에 살지도 않으면서 막 에이아이 써가면서 뉴욕 hot place 뭐 이런 호들갑 떠는 채널들이 좀 있는데, 이 영상은 store vibe도 좀 느끼시라고 제가 한 땀 한 땀 영상도 찍었으니까 소호 여행 전에 경험하는 테무 버전의 브이알이다, 뭐 메타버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실 뉴욕은 별거 없습니다. 딱 세 가지: 쇼핑, 먹는 거, 사람 구경. 그럼 어떤 분들은 뭐 어, 뮤지엄도 있고 센트럴파크도 있고 뭐 이럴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셜록 현준 이런 데 가세요. 우리는 뭐다? 생활 밀착형. 그럼 생활 밀착형이니까 지하철 타고 가야겠죠?
출입문 닫습니다.
여러분들이 호텔이 어디고 뭐 출발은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브로드웨이, 라파엣, 프린스, 스프링 이 세 역 중에 하나로 올 텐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가까운 데서부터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디서 내리셨든 상관없습니다. 첫 번째로 가야 할 곳은 뉴욕의 자존심 아멜리온도르. 여기가 이제 라파엣, 프린스, 멀베리 스트릿이 만나는 패션 격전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이엘디가 그래도 수장이다. 여기를 중심으로 쇼핑을 시작해야 되는 이유가 줄이 깁니다. 평일에 가면 괜찮을 수 있어요. 주말에 가면 웨이팅이 심각합니다. 거의 몽탄 전성기 시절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놓고 이제 다른 곳으로 떠나는 겁니다. 그래야 동선이 꼬이지 않기 때문에. 항간에는 이제 뭐 에이엘디가 예전 같지 않다, 중국인들이 너무 많이 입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옛날에 안 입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중국인들은 이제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소화력 싸움인 거예요. 내가 이 옷을 얼마만큼 나의 스타일에 녹여낼 수 있는지. 아이템들이 가격이 살짝 비쌀 수도 있는데 정 안 되면 모자라도 사세요. 정 안 돼서 제가 산 모자들입니다. 그리고 피팅 룸 쪽으로 가시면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초콜릿이 항상 있거든요. 이거 챙기셔도 됩니다. 챙기셔야 됩니다. 나중에 걷다가 당 떨어지면 요긴하게 쓰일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에이엘디 관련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이 인 이상 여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다, 내 순번이 다가오는데 거리적으로 너무 먼 곳에 와 있다, 또는 어디 스토어에 들어갔는데 지금 필 받아가지고 이걸 막 너무 많이 입어봐야 돼. 그러면 그 그룹에 같이 있는 사람 중에 다른 사람이 시간차 공격으로 웨이팅 리스트에 다른 이름을 올려놓으면서 시간을 좀 벌면 되는 거죠. 에밀리온도르를 기점으로 저희는 이제 구글맵 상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지금부터 쇼핑 스팟들 빠르게 갑니다. 스탠다드 앤 스트레인지는 신기하고 재밌는 옷들이 많이 있는 편집샵이니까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길 건너에 보시면 디에스엔 덜가라는 향수 가게가 있는데 브루클린 베이스 브랜드입니다. 한국에서는 뭐 아직 어느 정도 알려졌는지 모르겠지만 냄새가 중성적인 매력이 있어요. 추성훈과 강부자 선생님을 섞어놓은 듯한 그런 프로파일을 좀 가지고 있으니까 체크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거기서 이제 만나는 프린스 스트리트 코너에 새로 오픈한 스투시 매장이 있을 겁니다. 우리 또 뭐 스투시 반팔에 이렇게 뉴욕 써있는 거 사야 되잖아요. 피해갈 수 없으니까 줄이 주말에는 심각하게 깁니다. 요즘에 또 스투시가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평일에 가셔야 시간을 더 아낄 수 있다 조언을 좀 해드리고 싶고, 요 정도 돌았으면 이제 커피 한 잔 마셔야 되잖아요.
뉴욕에 여러 커피숍들이 있겠지만 단연코 라카브라를 가셔야 된다. 제가 또 코펜하겐으로 커피 유학을 한 삼 박 사 일 정도 다녀왔잖아요. 북유럽 커피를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또는 북유럽 커피가 뭔지 모른다고 해도 이게 대세입니다. 여기 그냥 가서 드시면 돼요. 여기에 이 티 같은 꽃향기가 나는 잔잔한 커피 아침에 한 잔 딱 마시면서 나머지 일정 소화하시면 되겠죠? 라카브라 들어가면서 옆에 딱 보여요. 칼하트 윕, 칼하트 Work in Progress 매장이 있으니까 거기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고, 하우스턴 스트리트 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시면 알이아이라는 매장이 보일 건데, 여기서 잠깐 사이드 어택으로 정보를 살짝 드리자면 뉴욕에 있는 길은 휴스턴이 아니고 하우스턴입니다.
Houston Street.
왠지가 궁금하시면 인터넷으로 찾으시면 돼요. 저희는 알아듣고 실수만 안 하면 되는 거죠. 아무튼 알이아이 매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는 뭐 캠핑이나 아웃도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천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장이 엄청 크고 직원 친절하고 세일 많이 하고 사용했던 물건도 멤버십만 있으면 일 년 안에 리턴이 가능한 customer 서비스계의 김혜자 선생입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파엣으로 계속 이어지는데 하우스턴을 건너면 세이브 카키 유나이티드라는 매장이 하나 있는데 매장에 들어가시면 느낌 자체가 딱 옵니다. 여기는 옷이 순하고 착하겠다. 원단이 진짜 좋습니다. 티셔츠나 면바지 같은 기본적인 아이템인데 너무 비싸지 않고 잘 만들어진 옷을 찾고 있다. 그러면 이 매장 체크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키스 매장이 있습니다. 한국에 이제 들어갔으니까 뭐 특별할 건 없는데 본토 vibe도 좀 느낄 겸 체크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키스 매장에서 라파엣 길 건너편에 르뱅이라는 쿠키집이 있는데 뉴욕 로컬 쿠키 맛집이고 브랜딩이 참 귀엽습니다. 여러분 이런 굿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보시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리고, 미국 사이즈 쿠키란 무엇인지 궁금하다, 내가 도전해보고 싶다, 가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이쯤 되면 에이엘디에서 순번이 돌아왔다고 연락이 올 수 있는데 아직까지도 안 왔다. 여기까지는 푸시해볼 수 있겠죠? 라파엣으로 더 올라가던지 블리커로 꺾던지 둘 중에 하나 결정하시면 되는데, 아직 오픈한 지 일 년도 안 된 제이크루 men's shop이 있어요. 여기에 새로운 남성 라인 creative director가 누구냐? 노아의 브랜든 바벤진. 알고 보니 이 사람 엔잡러예요. 열심히 삽니다. 어쩐지 최근에 제이크루가 뭔지 분위기가 좀 좋아졌다 생각했었는데 적어도 남성 라인은 제이의 전성기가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온 매장, 옷 매장 말고 온. 최근에 러닝화로 굉장히 핫한 브랜드인데 매장에 직접 또 가보면 못 보던 예쁜 모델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살짝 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니면 여자친구랑 같이 왔는데 표정이 밝지 않다, 뭔가 지쳐 보인다, 그럴 때는 키스 우먼 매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성분들이 입을 수 있는 힙한 옷들만 curation이 돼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들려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아멜리온도르 매장에 다시 안 가보셔도 된다. 그럼 브로드웨이로 내려와서 프린스에서 우회전, 스프링을 끼고 돌아서 멀버리까지 가는 동선이 괜찮을 것 같고, 차차 다른 매장들을 보여드리면 이해가 좀 가실 거예요. 아니다, 나 매장 다시 가봐야 된다. 그러면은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시면 돼요. 아멜리온도르 매장에 들어가서 vibe를 좀 느끼시고 요 정도 쇼핑했으면 배고플 수 있거든요. 친절하게도 에이엘디 매장 바로 앞에 루비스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도산공원에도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이 뭐 아 이거 한국에 있는데 뭐 이러실 텐데 한국에서 안 가보셨잖아요. 여기서 먹어보면 더 맛있다. 제가 소호에서 정말 손가락에 꼽는 레스토랑 중에 하나고, 메뉴는 딴 거 없습니다. 이 인 기준으로 봤을 때 브론테 하나, 슈림프 파스타 하나 요렇게 시키시면 돼요. 점심을 먹고 나서 나는 하루에 커피 두 잔 이상 마셔도 밤에 자는데 지장 없다.
아니면 난 이미 시차와 치열한 사투 중이어서 카페인을 좀 더 수혈을 해야겠다, 이런 분들은 바로 옆에 있는 카페 리온도르를 가시면 됩니다. 여기 프레도 에스프레소나 프레도 카푸치노 맛있거든요. 이거 한번 드셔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럼 이제 수프림 매장이 눈에 밟힐 수 있는데 한국에도 있으니까 과감하게 skip하는 쪽으로 가시고, 내가 토니호크의 후예가 되고 싶다, 그런 분들은 말리지 않겠습니다. 대신 수프림의 poster child라고 할 수 있죠. 노아 NYC, 브랜든 바벤진이 수프림을 떠나서 만든 브랜드인데 조금 더 preppy하지만 아직 street 감성을 갖고 있는 뉴욕의 정서를 잘 보여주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고, 한국에도 매장이 있지만 또 local vibe도 체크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루비스를 안 가겠다, 그럼 또 다른 음식점 한 세 군데만 더 찍어드리겠습니다. 타이 다이너, 전통적인 태국 길거리 음식에 미국 diner의 스핀을 살짝 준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모트 스트리트 맞은편에는 잼 홈이라는 곳이 있는데 북유럽 감성의 브런치를 먹고 싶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곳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밥 먹을 돈이 어딨냐, 아킨바리에서 티셔츠 한 장이라도 더 사야 된다, 이런 아주 바람직한 mindset이라면 사이공 Vietnamese 샌드위치 델리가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뉴욕 삼 대 반미라고 해도 이견이 없을 듯한 곳인데 바게트의 바삭함이 미쳤습니다. 입천장 조심해야 되고요. 참고로 사람들이 하우스 스페셜을 많이 먹는데 저는 오 번 파테 수프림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월요일은 문을 닫고 cash only인 점 참고하세요. 브룸 스트리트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아베스의 서플러스라는 매장이 나올 거예요. 시즌이 지난 옷들을 판매하는 매장인데 여기 운 좋으면 득템할 거 많습니다. 보통 가격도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하니까 살짝 들려보시고, 여기 또 근처에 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내가 타코가 땡긴다, 그럼 라에스키나 그냥 지나갈 수 없겠죠? 낮에 가셔도 좋은데 저는 차라리 쇼핑을 다 하고 저녁에 자리를 예약을 해서 지하에서 먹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 분위기가 너무 재밌거든요. 친구들 뉴욕에 놀러오면 꼭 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뉴욕 하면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있죠. 뉴욕 치즈케이크, 아일린스 치즈케이크. 여기도 삼 대장이니까 기회가 되면 꼭 try 해보시고요. 다시 아베스 앤 서플러스로 와서 이쯤 되면 화장실 한번 가야 되거든요. 조금만 가면 브로드웨이에 블루밍데일스라는 백화점이 있어요. 눈치 보지 말고 자신있게 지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크로스비에 있는 세러데이 엔와이씨라는 브랜드입니다. 서핑을 디자인 모티브로 시작했던 곳인데 스타일이 urban 쪽으로 많이 넘어왔고 매장 안에 vibe, 그리고 또 뒤에 있는 이 chilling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아주 인상적이니까 거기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랜드, 브로드웨이, 하워드로 쓰리 쿠션 하면서 내려가면 널찍한 팔라스 매장이 나오니까 살짝 구경 가시는 거 나쁘지 않고, 블루밍데일스 화장실 찬스를 놓쳤다, 아니면 화장실 또 가야 돼, 우리 나이엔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 팔라스를 돌아서 까널 스트릿에 있는 로만 앤 윌리엄스 길드라는 가구점을 가시면 돼요. 눈치 볼 거 없이 지하로 내려가시면 되는데 화장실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급한 불 정도는 끌 수 있다. 자, 이제 몸과 마음이 가벼워진 상태로 가는 다음 장소는 드레이크스입니다. 드레이크스는 preppy 브랜드 중에서 큰형뻘 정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브랜드인데 영국의 냄새가 물씬 나네. 가격도 큰형 느낌인데 옷이 일단 이쁘니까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내가 청바지를 좋아한다, 그러면 뉴욕에서 블루 인 그린만한 곳이 없습니다. 가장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매장이니까 확인해보시고, 니코보코 아닙니다. 니커보코라는 브랜드는 은근히 아직 안 뜬, 하지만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뉴욕 브랜드인데 튀지는 않지만 얘네만의 디테일이 살짝씩 있어요. 옷도 quality가 좋으니까 체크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 우리가 티셔츠에 이렇게까지 진심이다, 뭐 이런 걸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옆에 있는 멀스 비 스와넌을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티비쇼 베어의 남자 주인공이 입은 티셔츠로도 유명한데 얘네의 꼼꼼함과 엔지니어링을 보면 역시 독일 브랜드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원단, fit, neckline까지 티셔츠 variation의 끝판왕으로 봐도 무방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시 스프링 스트리트 쪽까지 올라갈 건데 시간이 괜찮다면 아크네 스튜디오 가니 살짝 들려보시고 조금 더 올라가면 뉴욕 브랜드 알렉스 밀이 있습니다. 옷이 깔끔하고 귀여우니까 여기도 시간이 되시면 들려보시고 브로드웨이 쪽으로 또 나와서 보면 브랜디 멜빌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오픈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줄이 살벌한 편입니다. 아이러니는 이 옷이 안 맞을 것 같은 사람들도 줄을 서고 있다는 점. 뭐 신축성이 좋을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길 가셔야 됩니다. 모마 디자인 스토어. 우리가 옷만 너무 사면 마음이 괜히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돈은 이미 많이 써서 감이 좀 무뎌진 상태예요. 이럴 때 교양, 어? 모마, The Museum of Modern Art, 여기서 curate를 한 오브제, 아이템을 사면 좀 뭔가 문화인으로서 소비를 한 것처럼 느껴지면서 마음의 부채를 잠시나마 내려놓을 수 있다 이거죠. 귀엽고 unique한 디자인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내가 아직 gorpcore 용사다 이러시면 아크테릭스 매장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재밌는 건 지하에 Re-Gear라는 섹션이 있는데 여기는 second hand 아이템들을 파니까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의 옷들을 구경하고 싶으면 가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모마 스토어에서 스프링 스트리트로 두 블럭만 지나면 버킨스탁 매장이 나오는데 직접 가서 보면 생각보다 종류도 많고 색도 많고 심지어 키높이용 모델도 있으니까 혹시 그동안 버킨스탁이 굽이 예의가 없다 이래서 별로였던 분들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바로 옆에 멀서 스트릿에는 파리의 감성, 남친룩의 정석 아페세 매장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아미나 메종 키치네 뭐 이런 애들보다도 유행을 덜 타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잘 만들어진 옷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 또 소호의 사람들과 건물의 cast iron facade 뭐 이런 거에 젖다 보면 나도 뭔가 지성인처럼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 수 있거든요. 추리닝 바지를 입고 나온 나에게 변화를 주고 싶을 때 싹 들어가 보면 참 좋겠죠. 아페세에서 프린스 스트릿으로 돌아 나오면 애플 스토어가 하나 보일 거예요. 여기가 화장실을 갈 수 있는 여러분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쭉 들어가서 오른편에 있으니까 시원하게 다녀오시면 되고, 나오면 대각선에 캠퍼 매장이 보일 거예요. 은근히 인정을 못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 저는 여기 애들 가볍고 좋더라고요. 중저가에 편하고 이쁜 구두를 찾고 있다면 체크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우스터 스트리트 쪽으로 가면 나나미카 매장이 있는데 basic한 디자인이지만 얘네 하나를 만들어도 잘 만들자라는 정신을 입어보면 느낄 수 있는 normcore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스페이스 퍼플 레이블도 가끔 입고가 되니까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스프링에서 살짝 내려오시면 살로몬 매장이 있거든요. 식을 듯 식을 듯 식지 않는 유행. 근데 한번 신어보시면 유행이랑 상관없이 이 신발의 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제 부록을 훌쩍 넘겨서 좀 있으면 마사이족 walking shoes 입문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살로몬 신발은 정말 저한테는 daily로 너무 좋은 옵션이고 여행 갈 때도 무조건 가져가는 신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여행을 하시다 지금 발이 피곤하다? 그럼 잘 됐어요. 여기 가셔서 의료 보조기구를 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정도로 돌아다녔으면 한 이만 보 정도 걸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단 거 좀 더 먹어도 괜찮습니다. 도미니크 앤셀 베이커리에서 cronut하고 kouign-amann 꼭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줄을 보통 서는데 옆에 있는 와인집에서 끊겨서 좀 아리송할 수 있거든요. 실수하지 마시고 일단 줄이 있다 그러면은 liquor store 가려고 줄 서는 거 아니니까 뒤에 가서 얌전히 줄 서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소호에 꼭 가보셔야 할 매장들과 동선을 좀 소개시켜드렸는데 반응이 괜찮다면 뉴욕의 다른 동네들도 좀 진행을 시켜볼게요. 그리고 혹시 뉴욕 방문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매장들이 다 저장이 되어 있는 구글맵 링크도 아래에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면서 존버하고 계시면 제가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존버하세요.